오른쪽을 보시면 이제 그린 에코보드로 이제 흰색이랑 그린 조합으로 이제 색상 깔끔하게 작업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터치 패널. 안녕하세요, 씨앤씨캠핑카 채민수 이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카니발 캠핑카와 투리스모 캠핑카 이 두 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차량은 고객님들이 직접 타시던 차량을 저희가 캠핑카로 제작을 해드린 차량이고요. 기존에 이제 스타렉스나 뭐 카니발 캠핑카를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타시던 차량을 헐값에 넘기고 스타렉스 캠핑카나 카니발을 새 걸로 구입한 다음에 캠핑카 제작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저희 씨앤씨캠핑은 고객님들이 직접 타고 다니시던 차량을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춰서 제작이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차량부터 한번 보러 가시죠. 운조수석은 깔끔하게 리무진 시트로 가죽 작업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보시면 캐빈 냉장고를 운조수석 사이에다가 장착 완료하였습니다. 뒤쪽으로 가서 한번 차량 보여드릴게요. 보조석 뒤쪽으로 이제 문을 열면 이제 거실처럼 이제 이용할 수 있게 넓은 개방감을 줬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요트 바닥재를 장착하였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이제 컵홀더를 이렇게 장착을 해놨고요. 이 위쪽에는 이제 TV가 장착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밑쪽으로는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 밑으로는 수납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 나오도록 저희가 침상 작업 완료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반다이 캠핑 윈도우 백 이렇게 설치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여기가 수전인데 평소에는 이렇게 이용하시다가 수전을 이용할 때는 여기 있는 이제 바게스를 꺼내고 이렇게 설치해서 수전 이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장착 완료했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제 모든 전기장치를 이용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등, 트렁크등, 간접등, 냉장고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무시동 히터, MD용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엔 220 콘센트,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인버터 스위치. 자, 뒤쪽에서 바라본 이제 캠핑카 모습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식빵등부터 여기 천장의 조명까지, 이 천장은 이제 참순 루바로 이제 깔끔하게 마감 다 했고요. 그리고 여기 송풍구도 다 살려 가지고 작업 마무리 했습니다. 자, 조각 매트를 걷어내고 총 이제 밑장에는 세 군데 이제 수납함이 있습니다. 이쪽에 한 군데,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lift-up 테이블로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에도 수납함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전기장치는 여기 하부에 저희가 따로 이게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인산철 230A, 그리고 인버터는 3.5kW, 주행 충전 파워크래프트 50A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투리스모 캠핑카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자, 보시면은 이쪽에 전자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쪽으로는 알피쿨 25리터 냉장고, 그리고 이쪽에는 확장 침상 이렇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이제 수납 공간이 한 군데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뒤쪽으로 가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뒤쪽을 보시면은 여기에는 이제 배터리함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이제 그린 에코보드로 이제 흰색이랑 그린 조합으로 이제 색상 깔끔하게 작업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터치 패널, 이런 식으로 이제 터치 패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무시동 히터, 220V 콘센트, 인버터, 그리고 USB 12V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제 배터리 이제 잔량 표시하는 적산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제 멀바우로 이제 보조 테이블 설치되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수전 이용할 수 있는 이제 수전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컵홀더 두 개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천장도 마찬가지로 이제 루바, 검정 색깔 루바로 깔끔하게 전기 조명 작업이랑 통풍구까지 마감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여기 수납함, 그리고 고객님께서 낚싯대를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길게 길게 낚싯대 넣을 공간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 마무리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전고가 좀 높게 안 나와서 이렇게 숙이고 이제 캠핑을 하셨는데, 저희가 장을 좀 최대한 낮춰 놓고 이렇게 앉았을 때 스타렉스랑 큰 차이 없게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제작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카니발과 투리스모 캠핑카 차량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희 씨앤씨 캠핑카는 중고차 상사와 캠핑카 공장을 같이 운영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이 없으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중고차 상사를 통해서 최저가로 중고차를 구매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타시던 차량도 저희가 깔끔하게 제작을 해드리기 때문에 원하시는 스타일이나 그다음에 원하시는 옵션, 그리고 뭐 전기는 필요 없고 장만 올리고 싶다, 이런 분들도 저희가 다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씨앤씨 캠핑카 채민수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